회피술 이딴 거 박혀있죠. 속해도 없고 데미지하고 마비는 그나마 있는 정도. 치타 때문에 좀 치타도 잘 터져야지. 티가 렉스 희소종 저런 거 먹으면 시간만 더 길어요. 바로 가볍게 강주약 먹고 기인약 먹고 병화약 먹고 귀마개 끼고 달립니다. 일단은 발굴 무기고요. 그렇다고 뭐 종결까지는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제 검방어 모드인데, 예, 이런 식으로 도끼가 되죠. 이거는 진짜 중간에 끄는 거고 일단 병을 모아야 돼요. 이 무기의 가장 큰 특징은 가포라고 불리는 카운터 같은 느낌의 특징인데, 예, 적의 공격에 맞춰서 특정 command를 입력하면은 이런 식으로, 예, 바로 반격이 가능하죠. 이 가포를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이 게임은, 예, 차지액스 재미가 확실히 달라지죠. 자, 죽어라, 죽어! 자, 넘어졌죠? 계속 휘두를 거야, 나는. 자, 모으고, 가포. 예, 다크소울의 패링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원리는 좀 다르더라도, 예, 일반 카운터라는 건 같죠? 머리 노리고. 아메, 아메, 한 대 맞았어. 하지만 다음 작품에서는 개너프를 먹었다는 거. 예, 일단 풀자. 예, 지금 분진이라는 건데 이 상태가 되면 커져요. 예, 이렇게 표호도, 예, 가드가 되거든요. 태도는 좋아졌다고 하죠.
일단 와라. 오케이, 가포. 그냥 막아도 되긴 하는데 가포로 막으면 예, 그게 좀 더 좋아져요. 그러니까 가드 성능이 훨씬 좋아져요. 덜 밀리고 스태미나가 덜 달고. 자, 병 다시 채우고. 오메 오메 오메. 야, 그만 좀 와. 가포. 가포 안 나갔어. 오케이, 일단 잠깐만, 잠깐, 병이 없었어. 선생님! 일단은 물약을 좀 먹어야겠죠? 갑니다. 고수프레. 저렇게 터지면 데미지가 안 받고 무적이 되거든요, 저 때는. 아, 시간 부족. 애매한데, 시간 애매한데? 이 정도면 깨는데 지장은 없는데 시간이 애매해요, 지금. 다시 가포. 아, 네. 아, 잠깐만. 야, 마지막 이렇게 끝내면 멋이 없잖아. 야, 마지막은 너의 프로에 내가 카운터를 맞춰서 이걸 써줘야 된다고. 잠깐, 그림이 이상한데. 근데 이게 은근히 일단 0분침인데 이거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나왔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얼마냐?